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생활낚시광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요. 어, 어, 제가 그동안 여러가지 광고를 받으면서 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으려고 미연에 방지를 많이 하려고도 했고, 어, 제가 유튜브를 계속 해오면서 초심을 잃지 않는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초심을 잃었겠니? <laughs> 뭘 기대를 하고 눌렀습니까? 제가 설마 이럴 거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진 않았을 거라고 저는 믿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낚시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활낚시광입니다. 어, 그냥 한번 따라해봤어요. 어, 논란이 요즘 워낙 많이 일어나는 유튜브 세상이다 보니까 어, 올해 이제 오 년차, 육 년차 유튜버인 생활낚시광은 또 이제 또 <laughs> 이런 식으로 한번, 어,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그냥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어그로를 끈 이유가 뭐냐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화들짝 놀래가지고 들어왔을 분들도 계시고, 아, 얘가 드디어 터질 게 터졌구나, 아이고 고소해라고 생각하시는 업체 관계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안티팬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설명을 좀 드리면, 요즘 경기가 워낙 안 좋고, 그리고 사실은 이 낚시업계가 작년부터 해서 굉장히 많은 힘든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고, 실제로도 많이 없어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정말 이름난 선사가 배를 다 못 채우는 그런 상황까지 오고 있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정말 암울한 이 현실이라고, 경제 상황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조심스럽게, 어, 제 생각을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거는 누구의 책임도 아니고, 이게 뭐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올해 좀 목표가 있었어요. 이게 상반기부터 제 우리 스태프분들만 알고 계시는, 이제 생활낚시광 관계자분들만 알고 계시는 분들만 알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올해는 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저의 그 왓츠업 패밀리 카페라는 곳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나의 구독자분들과 우리 카페 회원분들께 웬만하면은 다 돌려드리는 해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올 초부터 열심히 광고를 했습니다. 광고를 해서 수익도 내고 뭐 협찬도 따내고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했는데요. 지금 오늘 여러분들께 해드리는 모든 이벤트는 어, 순전히 생활낚시광 전부 사비로, 예, 업체의 어떤 그거 없이, 업체의 지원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아, 물론 좀 저렴하게 주시긴 했는데, 어, 제 사비가 정말로 다 들어간, 예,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한 이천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왜 이런 이벤트를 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그냥 뭐, 뭐 여러분들이 느끼실지 안 느끼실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구독자 형님들을 진짜 많이 좋아해요. 정말 많이 좋아하고, 어, 여러분들이 언젠가 뭐 제가 항상 그런 얘기를 드리지만 십 년 후라든지 이십 년 후가 될지라도 언젠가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냥, 그냥 부담 없이 방송에 들어와가지고 농담 한마디 던져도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유튜버? 어, 그냥 야 오늘 조가 어땠어? 그러니까 아 너보단 잘 잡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laughs> 유일한 유튜버. 그리고 제가 어떻게 보면 형들한테 좀 피해 보상금을 드린다고 생각을 하는 게 솔직히 많이 놀렸잖아요. 제가 그동안 많이 놀려서 어, 그동안 우리 형들 이제 그 아픈 마음을 두드려 맞은 가슴을 조금 진정시키라고 제가 이렇게 올해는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뭐 매년 하고 있는 기부를 안 하느냐, 생활낚시광이 똥을 끊지 아니면은 뭐 기부를 끊겠습니까? 제가 뱉은 말이 있는데 올해도 당연히 기부는 이어질 거고, 제가 지금 너무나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어서 전단식을 할 여유도 없고, 지금 그리고 사실은 어, 수중에 돈도 거의 없어요. 이벤트에 거의 다 썼기 때문에. 그래서 이벤트는 어차피 또 구월, 시월, 십일월에 열심히 광고 촬영하고 또 어차피 유튜브 수익 들어오고 여러분들이 또 후원해 주시면 그 돈 가지고 또, 어, 충분히 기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올해 원래 기부액이 예상하는데 어, 지금까지 기부 액수를 다 합치면 올해 원래 일억이 목표였어요. 제 목표가 일억이었거든요. 어, 일억을 올해는 꼭 찍고 말겠다. 근데 뭐 목표라는 게 뭐 올해 조금 지난다고 해가지고 그 목표가 뭐 <laughs> 누구하고 약속한 목표도 아니고 제 자신과의 목표이기 때문에 어, 그거 좀 늦어지더라도 뭐 충분히 납득을 할 수 있는 요런 이벤트들을 통해서 형들한테도 제 마음을 좀 전달을 드리고 싶어요. 형들 힘내세요. 내가 너무 가슴이 아팠던 게 있는 얘기만 좀 하자면, 작년에 너무 좋아하는 동생이 있는데 채비를 살 돈이 없어서 낚시를 못 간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 얘기 듣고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진짜. 왜냐하면 저도 정말 없는, 어, 뭐, 뭐 집안 얘기를 뭐 구체적으로 하면 안 되겠지만 저희 집안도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고, 사실은 제가 뭐 지금 집도 있고 차도 있고 저는 정말 행복하게 산다고 생각을 해요. 돈이 엄청나게 많을 필요도 없고 그냥 이 정도면 만족하고 사람, 삽니다. 저는 정말 행복하게 산다고 생각하고 있고, 근데 어, 나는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건 우리 구독자 동생들이건 간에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마음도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항상 잘 됐으면 좋겠고, 그냥, 그냥 형들이 행복하고 웃어야 내가 농담을 해도 형들이 받아주지. 형들이 안 행복하고 막 그런데 내가 어떤 농담을 하고 한다고 해가지고 형들 기분이 좋아질까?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형들 정말로 힘든 시기가 뭐 지나가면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것이고, 그리고 지금 잠깐 뭐 또 진짜 경기가 안 좋긴 안 좋아요. 저, 저도 체감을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일개 유튜버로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많이.
예, 기껏해야 이런 이벤트, 어, 뭐 어떻게 보면 나의 능력을 이용을 해서 좀 이제 어, 뭐 꼴랑 해봐야 뭐 한 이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지만 이게 진짜 사비로 형들한테 해드리는 거고, 업체분들이 해주시는 또 이제 광고로 인한 이벤트나 이런 것들은 또 추후에 이거랑 연관없이 꾸준히 들어갈 거니까 그때도 기회 놓치지 마시고, 뭐 당첨돼도 기분 좋고 당첨 안 돼도 형들이 받았다고 생각을 해줘요. 그렇게 내 마음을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고, 일단 어, 어떤 게 제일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뭐 그거밖에 없잖아요. 일단 생활낚시광 하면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거는 세네에기죠. <laughs> 네, 세네에기 디자인을 제가 이제 뭐 여러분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제가 뭐 세네 뭐 공동 창설 뭐 <laughs> 이런 이상한 얘기 하시는 분들이 그런 거 아니고요. 예, 디자인을 해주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저는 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도 해드리고 기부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디자인한 아이들이 사실은 제가 안 써주고 제가 홍보를 안 하면 도대체 누가 하는 게 맞나요? 사실은 그게 맞잖아요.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 형들하고 의리라는 게 있는데, 이 의리라는 것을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게, 내가 형들한테 거짓말 안 하는 게 이 가장 큰 의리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유튜브 채널에 형들한테 거짓말한 내용은 정말 단 하나도 없어요. 예, 정말로 단 하나도 없어요. 저는 형들한테 어, 이걸로만 했어요, 이걸로만 했어요, 이걸로만 했어요 라고 하면 정말 그걸로만 한 거예요. 예, 형들 오해하지 마시고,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활낚시광이 뭐 언제 조과를 속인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뭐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없는 거 알고 계실 거고, 어쨌든 올해도 어 뭐 제가 디자인에 참여한 세네에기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어 제가 일단은 백 세트 세네에기 선물 세트죠. 백 세트인데 요게 한 백 세트면 천이백만 원 정도 가량의 금액입니다. 그리고 지금 또 제가 로드 프로덕션에 총 이제 좀, 음, 총괄 디렉터라는 또 <laughs> 근사한, 예, 그런 걸 좀 맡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 로드 프로덕션이라는 업체가 국내에 정말로 이제 알려지지 않은 업체인데, 구 오리엔탈 피싱의 윤호진 대표님이 나오셔가지고 새로 이제 창설하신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로드 프로덕션 같은 경우는 정말로 이 금액이 너무 퀄리티에 비해서 금액이 너무 저렴하고 들어간 소재에 비해서 퀄리티 대비해가지고 금액이 너무 저렴한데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사실은 뭐 세네기도 마찬가지고 로드 프로덕션도 마찬가지고 오이엠으로 제가 생산을 해서 제가 팔아먹으면은 제가 돈 훨씬 많이 벌어요, 지금보다. 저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이 역량 있고 좋은 업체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려서 이 업체들이 빛나는 상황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는 게 제 나름대로의 보람이기도 합니다. 작년에 그래서 세네기가 <laughs> 출시가 되자마자 전국에 대박을 냈죠. 예.
그거 올해도 로드 프로덕션도 마찬가지로 그런 대박이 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유추를 해봅니다. 자, 재작년에 공동구매가 됐었던, 아, 작년에 공동구매를 했었죠. 호로롱 로드하고 뾰로롱 로드에 어, 삼십 개 정도 수량이 있어요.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는 매물입니다. 예. 어, 정말 탐이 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권장 소비자가는 한 십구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삼십 개면은 한 오백칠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거의 한, 뭐 한 이천만 원 정도, 어, 아, 나머지 한 삼백 원 눈 감아주시고, 어, 뭐 너무 더, 더쌤 빼쌤 이렇게 뭐 심각하게 하지 마세요. 어, 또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차산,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용품이라든지 우리 또 전국에 계시는 우리 선장님들, 생활낚시광을 너무나 너무나 아끼고 좋아하시는 우리 선장님들께서 또 이벤트에 쓰시라고 또 무료 승선권 이런 것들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런 것들도 포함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정말로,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힘내실 수 있도록, 어, 제가 좀 여러분들께, 이게 뭐 사실은 큰 돈도 아니고 뭐 한 명한테 이천만 원 몰아주는 것도 아니고 뭐 로또에 당첨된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형들이 뭔가 받았을 때 기분 좋게끔 해드릴 수 있다는 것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있어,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어, 누구보다, 누구보다 참, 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업체 저 업체 그리고 뭐 여기 선장님 저기 선장님 다 얘기 들어보는데 여러분들이 낚시를 많이 못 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 경기 때문이라고 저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 뭐, 아, 지나갈 겁니다. 네, 지나갈 겁니다. 그냥 근데 너무 안 좋은 기분을 가지고 낚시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진짜로 낚시를 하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낚시를 왜 처음에 좋아했지라는 생각을 하시고 낚시 갔을 때만큼은 그런 번뇌하고 고뇌하고 이런 건 다 벗어, 벗어 던지고 나는 왜 이렇게 못 잡고 있나라고만 생각을 하세요. 형들 못 잡잖아요. 예. 나는 왜 이렇게 못 잡나라만 생각해야지. 그래야 사람이 발전이 있는 거지. 아, 뭐 경기가 안 좋고 장사는 어쩌고 뭐 이런 이런 우리 회사 왜 이렇게 어렵고 이런 생각하면은 형들 거기 가서 힐링 하나도 안 돼요. 그냥 그냥 가서 아, 나는 왜 이렇게 못 잡지? 나는 왜 이렇게 고기가 안 나오지? 이것만 생각하시고 항상 어, 그래야 발전이 있는 거니까. 놀리는 거 아니라 진짜 예. 여러분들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또 한 말씀 드렸습니다. <laughs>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마지막 얘기 좀 길어지네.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하고 낚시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그러니까 라이브를 할 때, 특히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 때 라이브를 할 때가 저는 여러분들하고 라이브 할 때 제일 재밌어요. 어, 구월 일일부터 구월 이일, 구월 삼일 이렇게 또 실시간 라방을 할 건데, 제일 재밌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저의, 제 낚시는, 어, 처음엔 안 그랬는데 잡는 게 재밌었는데 요즘은 그냥 라이브 방송에서 형들 놀리는 게 제일 재밌어요.
어, 그냥, 어, <laughs> 그냥 형들 놀리는 재미로 그냥 낚시를 하고 이 재미난 걸 끊을 수가 없어요. 예, 너무 <laughs> 재밌기 때문에 우리 형들이 그러니까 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나, 내가 이렇게 놀려, 놀려도 기분 안 나쁘게 받아주고 할 거잖아요. 그죠? 아무튼 간에 어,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음, 이 영상에, 이 영상에 뭐 댓글도 달아주시고, 근데 형들 하나만 부탁 좀 하자. 이 영상만 댓글 달지 말고, 내가 뭐 진짜 확인을 할 수도 있는데, 이 영상 이후에 올라가는 영상들도 시청을 하면은 뭐, 아, 졸라 귀찮은 거 알아. 그냥 그래도, 어, 형 잘 봤어. 요 정도 댓글이라도 괜찮으니까, 그러니까 댓글 좀 많이 좀 달아주세요. 이벤트 할 때만 댓글 다는 것보다 좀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하면서, 나도 이제 댓글 잘 달아줄게요. 원래 제가 댓글 참 안 달죠? 예, 잘 달게요. 저도 반성하겠습니다. 네, 댓글 달 테니까 좀 꼭 좀 댓글 달아주시고, 요 링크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신청하시면, 어, 그리고 그런 분들 계세요. 어, 이 새끼 이거, 어, 중국에다가 이거 저기 개인정보 받아가지고 팔아먹으려고 지금 계속 이벤트 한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laughs> 어, 그런 걱정이 계시는 분들은, 어, 안 하시면 되니까, 그, 어, 안 하시면 되고요. 아무튼 간에 주저리저리 말이 길어졌습니다. 이게 이 주 남았죠? 어, 생활낚시광과 함께하는 쭈꾸미 갑오징어. 어, 아, 여러분 알고 계시죠? 약은 약사에게, 쭈꾸미 갑오징어는 생활낚시광에게. 안녕. 형님 힘내요. 화이팅!